삼십이 기가 졸업하면서 지금 대구과학고 회장 자리가 공석입니다.
그래서.
전교회장에 출마하려고요.
우리 학우들은 이번만 믿으면 돼.
일만 하라고 했죠.
아직 할 게 남았어. 계획대로 프로젝트는 계속 진행된다.
그래서 뭘 바꿀 건데?
뀨.
어이 브라더. 내가 브라더한테 일 년을 더 맡겨 쓰겠는데.
근데 이거 작전명이 뭐냐?
신세계, 신세계로.
아, 이분 참 보면 기분 좋아지는 분인데 본 지가 오래됐네.
안녕하세요.
아, 조세호 씨 왜 이렇게 늦으셨어요?
아, 내일 아는 게 어디예요? 그래서 오늘 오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아, 저는 이분을 가히 그렇게 부르고 싶어요. 대곽의 아이콘입니다.
오, 아, 그럼 지난 전교부회장 노용가 씨겠군요.
네, 맞습니다.
그럼 한번 이 자리에 모셔볼까요?
네, 노경갑 씨. 네, 오늘은 대곽 대표 멀대 믿고 뽑는 노노 노경갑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전교회장의 기호 이 번으로 출마한 노경갑입니다.
아, 경갑 씨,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아, 네. 대입을 위해서 다른 학교보다 낮았던 학점을 높이거나 연락금지 제도를 개선하는 등 더 깨끗하고 수준 높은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아니, 그래서 공약 이행률 칠십 퍼센트나 다 된다면서요? 엄청난 수치네요. 그래서 이번엔 어떤 공약들을 준비하셨나요?
올해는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고 학교 특화를 통해서 일류 영재학교를 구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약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학교 특색 강화와 학생 역량 강화, 그리고 바른 학생회입니다. 가장 먼저 영재학교 사이에서 대구과학고등학교의 포지션을 찾고 과목 특화를 통해 경쟁력 있는 과학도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스캐너와 재봉기, 분담 토의실 등 물리적인 여건을 마련하고 학업관리 기준이나 소수 과목 학점 등 제도적인 개선을 진행하겠습니다. 시험 기출문제를 공개하여 효율적인 공부도 돕겠습니다. 다음으로 연구활동을 개선하겠습니다. 해외 저널과 논문 형식 통일로 글로벌 연구자를 기르고 교내 연구의 수준도 높이기 위해 학기별 연구 보고서를 공유하며 연구비는 정말 쓸모있는 곳에 사용하겠습니다. 또 사이언키피아 출전 횟수 제한을 폐지하고 일 학년 자율연구의 나눔 형식으로 봉사활동을 지원하는 등 제도적인 개선을 통해 연구의 부담을 덜겠습니다.
대외적으로는 학생 기자단을 만들고 다른 영재학교와 특수 과목에 대해 연합동아리를 운영하는 등 개방적인 행보를 보일 것입니다. 전국 과학고, 영재학교 임원단 회의를 주최하여 더 나아간 학생회가 되겠습니다. 코로나로 중단되었던 봉사동아리 운영도 재개하고 헌혈차 정기 방문을 지원하며 나누는 지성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개인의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일부 자율동아리를 창체 동아리로 옮기거나 메이커실 및 서버실을 공개하여 개인의 특색이 묻어나는 생기부를 꾸밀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에스이씨 같은 경우에도 피아노, 기타 등 기본 강좌와 밴드 등 선택 강좌를 나누어 기본기를 다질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이외에도 야외 농구장 물뿌리개나 풋살장 인조잔디 등 높은 수준의 문화시설을 만들 계획입니다. 생활환경도 바뀌어야 합니다. 학생회가 나서 택배 문제를 해결하고 하늘공원을 개방하며 기숙사에 체력단련 시설을 두어 건강권을 보장함은 물론 독서동 이어폰, 자판기 카드 등 편의시설을 확충하겠습니다. 기숙사 소등 시간도 연장하고 주말 오전 자습은 자율화하며 장거리 이동의 피로를 풀 수 있도록 입사일에는 빠른 기숙사 이동을 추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의, 학생에 의한, 학생을 위한 본분을 지키는 학생회가 되겠습니다. 정책 운영의 연속성을 위해 임기를 이 학기에서 일 학기로 바꾸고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운영하며 학생회 측으로 이를 명료화하겠습니다. 더불어 모두의 추억이 되는 졸업여행 및 체육대회를 기획하고 각 학생별 왕대나무 위키를 만들어 각자의 이야기를 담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한번 만나러 가보실까요? 하나, 둘, 셋! 아니, 이번에 박유성 씨가 노경갑 씨 출연을 제안하셨다고 하는데 혹시 특별히 하실 말씀이 있으신 건가요? 일단 남을 돕는 것이 몸에 배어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연구를 늦게 시작한 친구의 적응을 돕거나 운동 중에 페어플레이를 하는 등의 사례가 있죠. 이런 친구가 회장이 되면 본인과 학생의 이득보다는 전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면모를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또 특유의 침착함도 무기인 것 같네요. 아, 벌써 마지막 시간이 되었네요. No quiz!
예.
Yes!